안녕하세요.
선배 메이크업 하셨어요?
어, 했지.
아, 하신 거예요? 메이크업을 하신 거라고요?
어, 했어, 왜? 안 한 거 같아?
<laughs> 머리는 손질 좀 해야겠다.
머리 안 해도 돼.
<laughs> 안 해도 된다고?
아이, 문제 없어. 아우.
오늘 쯔양님이랑 되게 오랜만에 만나잖아요.
진짜 오랜만에 보네.
이번에는 이제 먹방이 아니라 그냥 이제 선배님이랑 쯔양님이랑 같이 데이트하는 모습.
그래. 그래. 쯔양 이제 데리고 뭐 먹방 좀 그만해, 이제. 아유, 걔도 이제 좀 참아야지, 이제. 계속 먹으면 어떡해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야, 여기 좁은데 어디로 온대?
<laughs>
아이고, 쯔양아. 아유, 그래, 그래.
안녕하세요. 아, 오랜만이에요.
야, 그래, 그래, 그래.
너무 너무 오랜만이에요.
야, 고맙다. 빈손으로 안 왔더라, 보니까.
혹시
아니, 뭘 들고 오길래. 왜?
두쫀이라고 아세요?
두쫀이 뭐, 된장찌개?
두쫀.
된장찌개인가? 뭐, 이렇게 뭐.
여기 두바이 쫀득쿠키라고 이게 요즘 제 유행인데 아침에 막 줄 엄청 막 서고 이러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.
고마워, 고마워, 이게. 아, 진짜 고맙다. 그건 뭐야, 또?
그리고 이거는 저 요즘 옷 하거든요.
옷, 무슨 옷 대?
그래서 혹시 옷 좋은 것만 입으시겠지만 제 옷이에요.
후드야? 후드?
네, 후드랑 제 옷이에요.
야, 그럼 일단 한번 꺼내서 보자.
봐도 돼요?
그럼, 이왕 선물하는데 좀 별로면 버리게.
<laughs> 편하게 추리닝이에요, 추리닝.
아니, 잘 때 알몸으로 자거든. 옷 없어가지고. 잘 됐네. 사이즈는 잘 맞춰서 해왔지?
네.
어, 4 사이즈 100, 105 좋아.
네.
그래, 고맙다. 아, 나와줘서 고마워.
네. 아, 아니에요.
어.
저는 뭐 언제든 부르시면 나올 준비가 돼 있습니다.
그래. 너가 할 때 또 불러.
네? 아, 정말요?
그럼.
저요 너무 좋은데.
어.
약간 좀.
괜찮아, 괜찮아. 소고기만 먹게 주면 가.
<laughs> 아, 정말요?
소고기만 먹게 주면 간다고. 그럼. 여기 어디야, 근데?
여기는 숙대 입구역이고요.
숙대 있고.
반바퀴 코스를 짜봤어요.
그래?
아.
어.
근데 이렇게 핸드폰으로 이렇게 촬영해요?
어, 지금 경기 어려워서 지금 카메라맨 다 날렸어.
아, 정말요?
내 수입은 줄일 수 없으니까 다른 쪽에서 줄인 거야.
아니, 저번에 왔을 때 카메라 엄청 많지 않았나?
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는 이제 타산이 안 맞으니까.
이제 길거리 촬영은 이걸로 해요.
와.
오늘은 야, 니네는 왜 두바이 갈 때는 스태프 다 데리고 다니고 여기 올 때는 왜 니네만 오냐? 진짜 희한한 애들이야. 두바이 갈 때는 다 끌고 와가지고 거기서 막 돈 쓰게 하고, 씨, 초콜릿으로 90만 원 줬어, 90만 원.
아, 진짜요?
음.
90만 원? 에이.
저희 첫 번째 집은 털보네 떡꼬치집.
떡꼬치?
털보야, 아저씨가 진짜?
네.
길에서 먹는 거야?
네.
안녕하세요. 예. 누가 털보예요?
저희 어머니 남자친구요.
어떤 걸 먹으면 돼요? 털보네요.
뭐가 맛있어요?
어?
시그니처 메뉴가 떡꼬치.
떡꼬치?
맛있겠다.
네,
그럼
이 떡꼬치 진짜 맛있대요, 여기.
맛있어.
맛있네요. 맛있는데 처음 들어갈 때 좀 신맛, 좀 초장 맛이 좀 나요. 근데 되게 맛있어요.
약간 초장맛. 살짝.
인기 많은 곳이래요. 숙대 입구에서.
맛있다.
너무 맛있다.
진짜 인정. 맛있다.
최고.
아까 옆에 분이 메추리알이 맛있대요.
감사합니다.
야, 떡꼬치가 이렇게 맛있는 것도 처음이네.
아, 진짜 맛있다.
나 넘어가나 먹어야지.
이거. 응.
한국가.
아, 엄마 안.
어디가 또? <laughs>
야, 맛있다.
너무 맛있다.
난 숙대 앞에 이런 데가 있는지도 몰랐네.
떡꼬치가 진짜 맛있어요.
좀 추잡스럽긴 하다, 에?
응?
나이 56살에.
길거리에서 먹는 맛이 있잖아요.
아니?
쯔양님은 길거리에서 이렇게 드시는 거 좋아하세요?
너무 좋아요, 저.
예전 입에 뭐 들어가면 다 좋아해.
하나만 더 먹어도 될까요?
아, 그럼요. 근데 다 드신 개수는 생각.
어묵 진짜 맛있다. 어우.
닭꼬치.
아, 날씨하고 왠지 음식이 잘 어울려요. 근데 맛있네. 네, 끝난 거야?
마지막 하나만.
아, 좋아요, 좋아요.
마지막 하나만.
알아, 먹어, 먹어, 먹어. 맘대로 먹어, 맘대로 먹어. 예.
방금 한 게 더 맛있어요. 그리고 촉촉해요.
그래? 그래?
여기 가보셨어요? 초원? 여기 되게, 되게 유명해요.
아, 그래?
네, 웨이팅도 막 있고. 거기 여기 남영동 늦게 열어요. 4시부터 열어요.
아.
여기 앞에 감자전 진짜 맛있는 데 있는.
너는 길거리 다니면 그냥 맛있는 데만 얘기하는구나. 뭐 이렇게, 뭐 이뻐요 이게 아니라.
<laughs>
두 번째 저희가 코스 짠 곳은 구봉 만두집이라고요.
나 만두 좋아하는데.
구복만두, 저 알아요. 제가 기억하기로 거기 엄청 유명한 데인데 미슐랭이고 그리고 뭐 200년 전통으로 내려오는 레시피라고 들었는데 유명해요, 엄청.
진짜? 우리 쯔양님이 두 번째 방문이니까 한번 시켜줘 보세요. 하나 시켜서 먹으면 돼, 나눠 먹으면 되는 거야?
아니, 다 시키면 다 하나씩.
우리 둘이? 아니, 남기면 안 돼.
아니, 안 남겨요. 안 남겨요.
다 달라는데요? 아, 네네. 예, 다 주세요, 그러면. 예. 그 어떻게 지냈어? 얘기 좀 해봐봐. 너 지금 구독자 몇 명이야?
네.
아,
1288.
1280만이래. 와, 구독자가. 부럽다, 진짜. 챗GPT 물었더니 1000만 받으려면 1000만 맞나? 102살 때 된대, 내 나이.
100, 100.
102살. 너 할명수 처음 나오고 우리 할명수 이렇게 잘 될 줄 알았어? 솔직하게 얘기해봐.
선배님이 하시면은 당연히 잘 될 수밖에 없지 않나?
응. 아니, 안 되는 것도 많아.
안 되는 거 많아요.
아우, 그래요?
안 돼? 어디 어디 나갔어, 그러면?
<laughs> 요즘에 좀 많이 나갔어요.
얘기해봐. 어디 어디 나갔어?
시즌 시즌도 나가고.
CGBC.
신동엽님.
그런데 다 나가네.
또. 네. <laughs>
어? 내 것만 나와준 게 아니잖아, 그냥.
아니. 요즘에 최근에 좀 많이 나갔어요.
그러니까, 왜?
일부러.
뭐, 돈 필요해?
<laughs> 주변에서도 좀 이렇게 활동을 많이 해야 좀 빨리 약간 잊혀지지 않겠냐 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이.
<laughs> 뭐가 잊혀져? 여러 가지 구설수?
예. 근데 이제는 괜찮아요. 완전.
그래. 그러니까 사람이 살다 보면은 별의별 일이 다 생기는데 인생을 또 살아가면서 하나하나 배운다 생각해.
이제는 괜찮아요. 근데 그때 전화해 주셨잖아요. 너무 감동이었어요, 진짜.
그래.
진짜 너무 감사해가지고.
아니야. 좀 더 걱정을 더 많이 해줬으면 더 좋은 선물이 왔을 텐데.
<laughs> 아, 추석 때.
추석 때 30년산 양주가 올 줄 알았는데 국산 소주가 왔더라고.
<laughs> 아니.
그래서 아.
<laughs> 어머, 감사합니다.
이 만두가 저희 구복 전통 만두 고기만두예요. 또 나올 겁니다.
와, 이 뭐야?
네.
어떻게 먹어야 돼?
주셔서 같이 이렇게
고기 국만 더 맛을 한번 볼까요?
잘 먹겠습니다.
음료수 필요하시면 시키셔도 돼요.
응?
아우, 담백하네.
응? 응?
담백해.
되게 담백하네? 응? 약간 그 중식 그 향신료 맛 난다.
비비고 만두 있죠? 네. 그거의 고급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진짜 내가 보니까.
새우만두.
야.
두껍죠? 얘가 안에 속가 막 흐드러진다.
와, 맛있다, 이거.
이거 맛있죠, 새우만두가.
진짜 맛있네, 새우만두.
이게 제가 기억하기로 새우만두랑 샤오롱바오가 맛있는 걸로 기억하거든요.
새우랑 여러 가지 그 재료들이 잘 이렇게 섞여 있어가지고 먹었을 때 새우 맛뿐만이 아니고 주위에 있는 맛들이 합쳐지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이거는 이거를 이렇게 들어가지고
와, 이 국물이 이렇게 나오거든요? 국물이. 어떻게 먹는 거야?
이렇게 해서 먼저 여기 육수, 국물을
국물 먹어야 돼? 아우, 국물이 맛있다. 그 아까 한 입만 먹으면 돼요?
육즙. 네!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.
맛있다. 근데 내가 먹은 것 중에 이게 제일 맛있어.
있어요.
새우가 짱이네. 지금 우리가 네 판을 시켰거든요? 넌 몇 판까지 먹을 수 있어?
한 30판까지 먹어봐. 아닌가? 스물 몇 판? 아, 38?
아, 난 따라가다가 큰일 나겠어, 나 지금. 따라가다가.
그만 드세요.
따라가다가 큰일 나겠어, 지금.
그만 드세요.
그 만두?
제가 먹으려고요.
그 만두세요? 너 그러면은 외국에 가서도 먹방한 적 있잖아.
응.
외국 사람들 너무 놀라지 않아?
거의 울프강 가가지고 많이 먹었더니 울프강 그 엄청 유명한 회장님이잖아요. 그 회장님 일가분들이 나오셔서 저랑 사진 찍고 가셨어요.
진짜?
응.
얼마나 많이 먹었는데?
스테이크는 기본 3kg 이상은 항상 먹으니까. 이상은 응, 항상
3kg? 혼자? 돈 안 받는다고 안 했어?
다 받으시더라고요.
돈은 다 받았어?
네.
진짜 잘 먹네. 와.
미리 시켜야 돼.
미치겠네, 얘.
우와. 이게 이렇게 따뜻할 때 먹어야 맛있어요.
진짜 잘 먹는다, 쯔양. 와. 옛날보다 더 먹는 것 같아. 지금 떡꼬치 5개 먹고 지금 만두 4판 날린 거지?
<laughs>
야, 천천히 먹어, 천천히. 말하면서, 말하면서. 또 더 시켜줄 수 있어. 한 판 더 해? 한 판 더 먹을 수 있어? 솔직하게.
뭐, 당연하죠. <laughs>
너 어디 좀 갇혔다가 나온 애 같아. 막 이렇게. 밥 못 먹고 막 며칠 동안.
네, 저 진짜 할명수 나와서 많이 먹은 적 없어요.
그래? 지금 많이 먹잖아.
은근 간식 느낌이 있어.
간식?
근데 그때 삼겹살도 한 3kg 드셨는데.
배고프게 갔대요, 항상.
진짜야?
뭐 그렇게 배가 찼던 적은.
너 한 달에 한 저기 식비가 2천 나오냐?
그럴 수도 있어요.
그럴 수도 있대, 진짜로잖아.
아니, 왜냐면 방송할 때 막 한 끼에 300만 원 나올 때도 있으니까. 막 털게 이런 거 먹으면은 그냥 진짜 하루 종일 먹을 때가 있거든요.
와.
가끔? 눈 뜨자마자 배달시키고 계속 그 시간부터 밤 한 12시 넘어서까지 계속 먹은 적이 있어요. 먹는 날이 있어요. 가끔.
내가 너한테 사죄를 해야 되겠다.
<laughs>
자, 그러면 여기서 좀 배고팠던 것들은 다음 메뉴에서 또.
다음 메뉴.
막 먹으러 다니려고 아니고 <laughs> 그냥 길거리 데이트 해보려고 했던 건데.
아니, 그거는, 아니, 그러면은 저 우리 쯔양이 그래도 명절에 나한테 선물도 하고 하니까 나도 고마우니까 뭐 귀여운 소품 같은 거 있으면 내가 좀 사줄 테니까 그거 하면서 좀 배가 꺼지면 또 뭐 토스트 같은 거 먹자.
어? 꺼질 배가 없긴 한데 일단은 알겠습니다.
가는 길에
넌 대체 야, 구멍 뚫어놨냐 몸에다가?
<laughs>
아니 이렇게 다 들어갔는데 왜? 가보자.
근데 진짜 배부르세요?
진짜 배불러.
어떡해? 그러면 딴 거 뭐 보고 갈까요?
어?
여기 뭐 있지 않나?
아니 먹는 거 말고 좀 다른 거 없냐고 좀 이렇게 뭐 쇼핑이라든지.
쯔양님이 귀여운 것도 좋아하신다고 해서 저희 인형 뽑기를 하려고 하거든요.
어? 저 인형 뽑기 진짜 좋아해요.
그래. 소품샵 되게
인형 뽑기 해보셨어요?
이거 옛날에 많이 했지.
아, 많이 했어요?
근데 나 잘 못해 그런 거.
어? 잘 못 보세요?
어.
아니, 뽑아주세요.
너도?
많이 뽑아주세요.
아니 못한다.
제발.
아씨. 아, 열받아, 씨.
이거 되게 6번 할 수 있어요.
뭐, 갑자기. 어?
아, 이거 뭐야, 이거. 왜 그래, 왜 그래?
아, 이게 위치를 바꾸고 싶은데 안 되네. 아, 너무, 너무 위에 잡았어.
오, 가능성, 가능성, 가능성. 다리를 들어, 다리, 들어봐, 들어봐.
여기, 여기.
가능성 있어. 오케이, 오케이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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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와!
와, 제가 모았어요.
야, 진짜 잘하네, 얘. 와, 이게 되네. 가만있어 봐. 너 빠져봐.
어?
에이씨.
좀만 더 앞으로. 좀만 더. 좀만 더. 오케이, 오케이.
아, 미치겠네, 씨. 아, 10,000원 썼어, 10,000원. 너 지금 10,000원 썼어.
큰 거 갈까요? 큰 거?
큰 거로 가보자. 야, 이런 게 잘 뽑히지 않을까? 이런 거?
우와. 잡아라. 어이. 아.
오, 얘 똑똑하네. 얘 똑똑해.
넘기면 될 것 같은데, 이대로? 한 번만 잘 잡혀라.
여러분, 누구나 할 수 있네요. 와, 그래도 한 2만.
야, 한 번 더 남았어요.
근데 14번 남았는데요?
계속 해봐.
몇 판을 한 거야? 아, 안 잡힐 것 같아.
너 뭐하냐, 지금?
<laughs> 얘 잡으려 했는데 안 될 것 같아.
오! 오! 아! 아! 이씨. 너무 재밌는데, 이거 미치겠는데?
저 이거 중독되는 거 아니에요?
오, 될 것 같아, 될 것 같아, 될 것 같아, 될 것 같아. 오, 야, 왜 눕혀? 오, 왜 그래? 오! 또 뽑았어. 또 뽑았어, 이거. 아, 미안해서 어떻게, 이거? 아, 미안해서 어떻게 하냐고.
얘도 뺄 수 있을 것 같은데?
좋아.
오! 오! 우와!
아우.
아이고야. 끝, 끝, 끝.
저희가 지금 총 한 3만 원 드린 것 같은데요?
3만 원 더 쓰신 것 같은데?
아니야, 3만 원 썼어.
3만 원.
10,000원, 10,000원? 한 4만 원 썼나?
10,000원 썼을 거예요. 아, 3만 원.
여기 오세요, 여기. 여기 청파동.
아, 약간 추우니까 아이스크림 땡긴다.
이 시대 죽겠는데 무슨 아이스크림 땡겨.
아이.
팥죽 생각난다, 팥죽.
<laughs>
젊은이와 늙은이의 갭이구나.
겨울에 약간 냉면 땡기고.
아, 나는 겨울 때는 팥죽.
버블티도 좋아하는데.
너 먹는 거밖에 안 보이니?
네.
그럼 저기 손님 나가면 들어가자.
네네네.
토스트 2,000원.
2,000원이야? 와, 요즘 토스트 2,000원짜리가 있나?
저 3,000원도 보기 힘들어요, 요즘은.
드시다가 사장님한테 왜 이렇게 가격이 저렴한지 물어봐 주세요.
물어볼 거야. 내가 그 정도 안 물어볼 거 같니? 방송 30분 됐는데 먹고만 나오겠어? 아, 애들하고 나 이렇게 못 믿니? 그지? 너는 만약에 이제 딱 들어가면 뭐 물어볼 거야? 네가 리포터야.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예, 뭐 드실래요?
아, 저 토스트 하나 시키려고 하는데.
해드릴게요. 예.
사장님, 여기 가격이 2,000원이 이게 되나요?
어. 무슨 상관이에요?
아니요.
내가 얼마나 받아 무슨 상관이야? 아가씨가. 안녕하세요. 아이고, 반갑습니다. 예. 가장 잘 나가는 게 뭐예요?
햄치즈하고 윤토스트가 제일 잘 나가요.
아, 저 햄치즈요.
나도 햄치즈. 아까 연습했던 거 해봐. 큐.
사장님. 2,000원인데 남는 게 있어요?
네, 조금 남아요.
진짜 죄송한 말씀인데 3,000원 올리면 어떨까요?
단골 손님들은 올리래요.
올려야 돼요. 아니, 내가 볼 때 저 사람들이 너무 싸서 의심할 수 있어요.
오히려.
3,000원 받아. 아니면 2,500원을 받든지. 치즈도 아니 뭐 남어 저. 아니 저거 뭐 남어 저게. 아, 저건 안 돼. 3,000원 받아야 돼. 안 돼, 안 돼.
햄치즈는 3,000원. 햄치즈는 3,000원.
미안해, 몰랐어요.
잘 먹겠습니다.
한번. 와. 와.
계란 포슬포슬해요. 가격이 말이 안 되는 맛인데요?
맛있다. 힘든 학생들이 아침에 학교 가거나 출근할 때 이거 하나 먹고 가면은 그 마음, 따뜻한 마음이 느껴져요. 진짜로.
진짜 딱 학창시절 먹던 그 맛.
여기다 아메리카노 1,500원이죠? 뭐 3,500원에 아침을 날 수가 있어요.
말도 안 돼.
네. 설사하거든요.
<laughs> 밥 먹고 있는데.
가족이라고 생각하니까 그 정도는. 아, 우리 쯔양은 내가 항상 보면 귀엽고 밝아서 너무 좋아.
감사합니다. 근데 저 진짜 너무 잘 챙겨주셔서 감사해요.
뭘 챙겨줘.
나 진짜.
인기가 있으니까 그러는 거야. 인기 없어 봐라 뒤도 안 나오는 거지.
그럼 저 나중에 인기 없어지면.
너 나중에 너 인기 없어지면 나는 거의 그지 돼 있을걸?
<laughs>
<laughs> 너가 인기가 없어질 정도 되면 나는 네 곁에 없을 거야.
무슨 말? 예. 도전해줘요.
아, 나는 이제 못 먹겠다. 쯔양이랑 멱살 잡고 싸워도 난 이제 못 먹는다.
<laughs> 저 이거 하나 더 먹을래요. 사장님 햄치즈 하나만 더 주세요.
쯔양이 또 먹는 거 맛있는 거예요.
너무 맛있어요.
예. 쯔양 누군지 아시죠? 저는 누군지 아시고요. 예, 예.
<laughs>
봐라, 얼마나 좀 기분을 좋게 해주시니. 전 누군지 아시죠? 당연하죠. 얼마나 감사하니. 그래도 할명수 나오니까 그래도, 야, 좀 재밌지 않냐? 즐겁지?
저 올 때마다 너무 재밌어요.
언제 나올래? 또 오늘 나오면 언제 나올래?
다음에 조만간 또 불러주세요.
안 먹는 거 불러도 되니? 네, 뭐 고민 상담 이런 거 이제 같이. 자꾸 뭐 먹자고 하지 마라. 그럴 때는. 너도 깔끔하게.
<laughs> 사장님, 혹시 카페라떼 달게 해주실 수 있나요? 있나요?
어머, 저걸 벌써 다 드셨어.
야, 언제 먹었어? 나는 한 입도 못 먹었어, 이거. 나 뜨거워서 한 입도 못 먹었어.
와, 근데 광이 나도록 계속 닦으세요.
버릇인 것 같아, 좀, 사장님.
저는 진짜 눈이 부셔요.
이게 부녀 같으세요. 아빠와 딸.
사실 우리가 처음 시작할 때부터 쯔양을 봐가지고 내가 항상 좀 아련함도 있고 우리 쯔양 잘 되길 바라고 나는
저는 진짜 너무 신기해요. 놀면 뭐하니 그때 처음 나갔을 때 막 이러면서 막 갔었는데 그 뒤로 또 뵐 줄 몰랐거든요.
구글 사장님한테 감사하다고 전하자.
<laughs>
구글 사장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지금 CEO가 바뀌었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저희 둘의 재회를 위해서 유튜브를 계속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예.
유튜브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.
걸뱅이 됐지 뭐 걸뱅이.
<laughs> 저 식비 없어가지고 맨날 굶었을 거예요.
배부르지? 솔직히 이제 좀 배부르지?
배고파요.
아, 장난하지 말고, 이제. 솔직히 몇 프로야? 100이면.
5%?
5%?
아, 왜요?
지금 몇 프로 차셨어요?
나 80. 둘이 그냥 그 재미난 얘기 오랜만에 얼굴 보고 얘기하려고 했더니 먹방 돼버렸네.
<laughs> 아, 이전 먹방 아니에요.
아. 그러면은 30%가 넘어가면 먹방이고 5%는 먹방 아니다. 오, 맛있겠다.
호박떡.
금방 먹어가지고, 그제? 와, 먹을래?
나 방금 나왔.
먹고 싶어? 저 치즈 들어갔나?
좋아요, 호박떡. 아니, 치즈떡이랑 호박떡 둘 다 있대요.
너 치즈떡 먹으려면.
저 둘 다 먹을래.
그래, 시켜, 시켜.
사장님, 호박떡 하나랑 치즈떡 하나만 주세요.
금방 나온 떡이니까 맛을 한번 봅시다.
뭐가 호박이고 뭐가 치즈? 이게 치즈인가 보다.
못생긴 호박이고요.
에.
아이고.
들어드릴게요.
아, 그렇지. 네가 들어주면 되지. 왜 안 들고 있었냐, 여태까지.
<laughs>
너 너무 심한 거 아니니?
저도 들고 꼈어요.
치즈 드신 거예요?
음.
맛있어요.
맛있다. 맛있네요.
맛있어요. 엄청 약간 찹쌀처럼 쫀득쫀득하다.
떡 식감에 치즈가 들어가니까 더 고소한 느낌이에요. 김 나는 거 봐, 김.
와.
김 나는 거 봐. 겨울철에 이렇게 데이트하실 때 오셔가지고 길거리에서 한번 드셔보세요. 굉장히 창피해요.
왜요?
두 장 해드렸어요.
호박이 맛있다. 겉에 약간 콩가루도 맛있다.
호박이 낫네. 호박이 나, 호박이 나. 아, 또 먹으면 안 되는데. 아, 미친.
엄청 쫀득해요. 겉에 약간 콩가루도 맛있다.
이거 가서 하나 먹어봐. 미야, 이빨 싱싱할 때 먹어. 이빨 이제 다 나간 것 같은데. 자빠지 못하려고 그래. 그래서 아, 번갈아 가면서.
번갈아 가면서 먹을 거예요.
쌍수네, 쌍수. 야, 양쪽 음료수. 소품샵에 가면 저, 우리 쯔양이 좋아하는 게 좀 있으면 내가 사주고 싶은데.
<laughs> 좋아요.
어?
저희도 코스로 짜놓긴 했는데 쯔양님이 좋아하실지 모르겠어요.
우와, 크리스마스 소품샵. 저거 봐, 저거 봐, 저거 봐, 저거 갖고 싶다.
뭐. 골라, 야,
어떡해. 춤춰!
고르려면 음료수를 다 정리하고 들어가. 여기 꼬는 데 있다, 여기.
잠깐 줄게요. 아, 우산꽂이 같은데요?
여기 꼬는 데.
<laughs> 다 골라도 돼요?
그럼. 아, 네가 그래도 나를 생각을 많이 해주던데 고마운데.
아유, 감사합니다. 그럼.
이런.
우와, twerking 산타. <laughs>
이거.
귀여워. 와, 와, 이런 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? 와인에다가 이렇게 씌우는 거? 아, <gasps> 대박.
귀여워?
아니, 그게 아니라 이게 술 다 먹은 와인 막 이렇게 할 수 있어요.
할래?
어? 정말요?
아, 편한 거 사, 다. 갖고 싶은 거 다 사.
갖고 싶.
그 엉덩이 춤추는 거 맞아요? 어, 엉덩이 춤추는 거, 예.
맞아요. 근데 이게 마지막 상품이어서 그냥 선물로 드릴게요.
아!
아니. 저희 돈 다 낼게요.
아니, 전시 상품이라도 주신다는데 왜 그래?
<laughs>
아, 내가 달라고 그러는 것도 아니고 주신다는데. 응? 정말 이런 정직한 직원들을 봤나?
내가 너보다 못 벌지만 그래도 괜찮아.
<laughs> 감사합니다.
원래 더 좋은 거 사주려고 그랬는데.
아, 너무 좋아요. 지금 완전 행복해요.
자, 오늘 우리 쯔양이랑 먹방은 아니었고 데이트를 해봤는데 어때, 즐거웠어요?
진짜 저 오늘 너무 행복했어요. 선물도 받고 제가 이렇게 선물 사주신 거 너무 행복해요.
이제 2026년 병오년 시작됐잖아요. 앞으로 더 건강하고 앞으로 더 많이 먹어.
네, 열심히 많이 먹고, 네, 계속 먹고.
계속 먹어야 돼. 그래.
선배님도 항상 건강하시고.
그래. 설날 선물 보내고 그런 거 하지 마.
아, 네.
알았지? 이번에는 저기 굴비 같은 거 보내라, 굴비.
<laughs>
강릉 당일치기를 갔다 오려고 해요.
이거 박명수의 라디오쇼!
목소리는 비슷한 것 같은데요?
개그맨이 되고 나서는 굉장히 좋아하셨어. 돈을 많이 버니까 아버지가 이제 부자인 줄 알고 막 흥청망청 쓰시더라고. 자기 돈인 줄 알고 내가 버는 돈인데. 방금 껴도 돼?
안 돼, 안 돼.
꽉 끼워도 돼?
안 돼요.
참아야지 너희들도. 감사합니다. 구독하란 말이야. 감사합니다. 뭐해 지금? 구독해!